<laughs> 아니 근데 이게 영어가 힘들면 나 해석 못해. 그러니까 한국말로 말을 못 바꿔.
왜? 왜?
영어는 알아듣는데 한국말 단어가 모자르니까 머릿속에.
아, 대충
나는 이해하는데 형한테 설명하는데 힘들 거야.
보통 쉬워.
씨발. 왜 쉽지?
공포 게임인데.
왜 쉽지?
공포 게임 어려우면 공포 게임이야? Hi.
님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공파 납치해왔습니다.
여러분 진짜 저 너무 억울해요.
뭐요?
돈에 굴복해서 왔어요.
왜요?
아니 원래 제 여러분 제가 아홉 시에 저녁 갬방이 있었거든요. 저는 공지를 다 하고 씻고 있었는데 이 형이 갑자기 암네시아 하는 거 도와달라고 취소를 하래요. 취소 못 하잖아요. 저희 팬들도 기다리고 있는데. 그래서 내가 안 된다, 미리 공지해 가서 이거, 공지해서 이거 못 한다, 팬들하고 약속 지켜야 된다 이러는데 저, 저희가 원래 그 이번에 제주도 여행을 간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도와주면 제주도 비행기 값도 내, 대주고 호텔비도 대주고 밥도 사주겠대요. 그래서 팬들한테 미안하지만 그냥 런쳤어요. 이거 솔직히 참을 수 있어? 이게 약간 딱 그거야. 거절하기에 너무나 큰 돈이었다. <laughs> 맥마님이랑 쪼님은 뭐 하시나요? 맥마는 뭐해?
맥마가 영어 해석을 할 수 있을 리가 없잖아.
오케이, 인정. 아무튼 그래서 오늘 암네시아 새로운 시리즈가 나왔다고 하는데 영어 해석하는 사람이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겸사겸사 구경하러 놀러 왔습니다.
제가 원래는 안 부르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혼자 하려고 했는데 영어가 존나 많대.
왜 갑자기 부르게 된 거죠? 그러면 그걸 다 내가 해석해야 되는 거야?
아니, 나 근데 스토리 잘 안 봐.
오케이.
나 세 줄 이상이면 잘 안 보거든? 아, 저희 그것만 안 하면 돼요.
뭐요?
욕설.
아, 전 태어나서 욕이란 걸 해본 적이 없어요, 씨발. 진짜로.
언 십 개월 전이었을까요?
아니 아니.
공팔이팔가 제 유튜브에서 욕을 먹었을 때가?
전 욕 먹고 있는지도 몰랐었어요.
지금 이렇게 토크할 때는 해도 되는데 지금 많이 하세요.
씨발. 아니 근데 씨발 왜 나를 욕함 어이가 없네. 게스트로 와가지고 아니 욕을 할 수도 있는 거지. 아니 그럼 평생 지들이 그냥 착한 말만 하면서 그냥 평생을 살아왔나? 욕 한마디도 안 했어? 어? 아니 그런 사람들이 나한테 나쁜 말을 하는 거면 인정하는데 게임하다가 욕이 나올 수도 있는 거지.
맞는 말이야.
어떻게 그러면 백과사전에서 나온 단어들만 일일이 해가지고 순 우리말만 골라서 하냐고. 나쁜 말도 나올 수 있는 거 욕도 할 수 있는 거지, 그지?
맞는 말이야.
억울하네 이제 안 할게.
맞는 말이야. 아니 뭐 지금은 해도 돼요.
그니까 존나 어이가 없다니까. <laughs> 진짜 씨. 아니 지들 롤 진짜 내가 거짓말 아니라 여기다가 앉혀두고 롤 시킨 다음에 욕 한마디도 안 하는지 본다 그러면 무조건 거짓말 아니야.
맞는 말이야.
진짜 무슨 아프리카 부족민 데리고 와가지고 시키는 거 아닌 이상 욕 무조건 나오면 한국 사람이 욕 나올 수밖에 없다니까.
어. 음.
아니 심지어 무서운 공포 게임을 하는데 욕이 어떻게 나옴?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뭐 폐건물 가가지고 귀신이 우와 했는데 어머 나 방금 진짜 너무 놀랬잖아 이래? 어머 씨발 이게 나오지? 이상한 사람들이라니까?
텐션 지리네.
아, 이제 화 다 냈어.
좀 쌓인 게 많았나 봐. 내, 내 유튜브는 봐줬으면 좋겠어.
그니까 여러분 이번 암네시아 영상 꼬면 보지 마세요. 푸린 유튜브 구독도 하지 말고요.
아니 내 유, 내 유튜브 봐줬으면 좋.
좋아요도 누르지 말고 나가시라고요.
내 좋아 내 유튜브는 <laughs> 씨발.
아시겠어요? <laughs> 제 할 바가 아니니까.
너도 나가 집에서.
<laughs> 짜증난다고요.
너도 씨발 나가 우리 집에서.
공파 유튜브 보세요. 공파 방송 가서 좋아요 누르면 되나요?
얘 좀 착함.
이제 공파 방송 가면요, 이제 그냥 하루 종일 그냥 썸네일부터 벌써 애들이 볼 수가 없습니다.
저기요.
뭐요?
아니 본인 그때 저랑 합방했던 거 찌찌가 흔들리는 게임이 있다?
뭐요?
해서 아우 뭐 찌찌 와라라 하는 거 올렸어요? 안 올렸어요? 씨발. 예?
아니 저는요
아 어쨌든 아니 동기에 내로남불이라니까요.
내로남불 아니에요. 있는 것만 그대로 썼어요.
저도 해요.
아, 님 볼까요?
보세요.
아 진짜, 아 이거 안 되겠다.
진짜로.
이거 이거 진짜 검증 갑니다.
아 진짜 보세요. 나 진짜 나 없는 얘기 절대 건들지 않음.
지금 봅니다. 이렇게 좀 내립니다.
아, 아 진짜 해보세요.
지금 이 옷을 입으셨어요?
네, 메이드복 내기빵이었어요.
아니 이만큼이나 컸어요?
그건 모르죠. 아니 그거는 슈뢰딩거의 가슴이에요.
<laughs> 왜 이리 크해요?
아니 우리 이...
님 썸네일만 가면 뭔가가 엄청 커요.
어 근데 뭐 어, 작은지 큰지 어떻게 하냐고요.
아니 내가 나가도? 이거 뭐예요?
아, 가슴이 조금 커질 수는 있겠지만 그 그림체인데 어떻게 우리 작가님.
맞는 말이네.
저 봐요. 맞다니까.
아니 춤 선생님인데 저 뒤에요? 왜 저런 사진 왜 넣었어요?
아니 씨케이 브라를 입는데 어떻게 틸다가 입지 말라고 해 전화해서 지금?
그럼 준표는 왜 이런 거 안 해요?
아니 주평을 어, 아니 어.
준표도 가슴 좀 크게 해주고 그러지.
이제 제 거 봤으니까 푸린 가보시죠.
아니 저는 그게 사실 그대로예요.
아, 아 보자고요. 빨리 흔들찌찌 보자고요. 음, 오케이 오케이
아니 얼마나 순수해요 썸네일이 지금.
오케이 오케이. 아직까지 뭐 오케이.
아니 얼마나 순수해요 얼마나. 사람이 나는
아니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습니다 하면서 여자도 아니면서 여자도 아니면서.
어, 지금 어딜 만져요 지금?
어? 어?
아니 여러분 공파 지금 가슴 만졌어요.
어. 아니 없잖아 형은.
아니
근데 여기 은혜랑 나나형님이랑 같이 여자 세 명인 것처럼 하고.
씨발 나 봐봐.
어? 오케이 인정.
어, 봤죠?
<laughs> 인정. 아 오케이 일 인정 드립니다. 오케이. 아 이건 인정이지. 아 씨발 여자 버추얼 썼, 버추얼 썼다고?
네.
아 야 이거 아구이뽀랑 씨발 비키니 입은 것도 없고 호텔 간 적도 없으면서 어?
둘 중 하나만 해주잖아요.
아 부탁하는 거니까?
부탁했어요 둘 다. 저랑 수영장도 가고 비키니도 입어달라 했고 저랑 호텔도 가달라 했어요.
미친 새끼인데. 아니 그러면 서로 불만일 거 없네. 뭐 그냥 거짓말 안 하는 유튜버들인데 그냥.
그러네 우리 어?
형, 야, 우리만한 사람이 없다니까.
좀 우리 우리만한 사람이 없는데?
얼마나 평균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여러분 암네시아?
어떻게 알아 신작인데.
아니 뭐 해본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아니 오늘 나온 건데 한 네 시간 전에 나온.
세 시간 안에 끝나겠죠?
아씨 그건 절대 안 되지. 아니 공파야, 펜션값, 비행기값부터 시작해가지고 거기 이박 삼일 먹을 거, 뭐 차 렌트값부터 시작해가지고 노는비. 아니 씨발 그게 세 시간 만에 벌 수 있는 돈이면 도대체 사람들이 돈을 왜 벌어요?
오케이! 파이팅! 가자, 가보자.
화이팅!
못하는 형이기 때문에.
잘생기신 푸린님과 공파님도.
아이고 이만 원 감사합니다.
가요.
제가 이만 원 리액션으로 공팔이파 그 성대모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형! 아니 제주도 가는데 씨발 여자가 없이 가? 아 나 제주도 못 가. 아니 남자 넷이 간다고요? 아 형 그럼 영상을 못 찍잖아.
조회수가 안 나오냐 형. 여자 데리고 가자. 그게 맞아요. 아, 아니면 우리 제주도 가서 헌팅이라도 하자.
<laughs> 내가 저기요, <laughs> 저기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만 원 한 번만 더 부숴보세요. 제가 푸린 형 성대모사 존나 잘하거든요. 아 진짜로?
고생했습니다.
아 진짜 개억울하네. 옆에 아저씨 누구냐고. 제가 어려요. 공팔이팔하고요. 저분 계속 저 누구냐고 물어보거든요. 저 뻔히 알면서.
뒤에 봐, 뒤에 뒤에.
잡았어, 잡았어. 푸린 잡았어.
나 이러고 살았다.
내가 살릴게, 천천히.
아, 발소리 들리.
야, 이것 좀 봐줘.
나이스. 해버렸다.
저게 뭐야?
그러니까 벨드 엑스퍼트 대회에서 스크림 내내 그냥 사양이가 나만 보면 그 처형을 하러 왔어.
음. 음. 음.
어, 원래 총으로 죽여도 되는데 가까이 가서 근접 처형.
아, 처형하는 게 있구나. 그 에펙처럼.
어, 어.
푸혐이네. 나는 근데 저거 이해해. 충분히 그럴 수 있지.
날 좋아해서 그래.
와 씨발. <laughs> 여러분, 이 형 스트리머 목록 들어가가지고 은혜 보고 있는지 안 보고 있는지 확인한 다음에 멘트 치거든요. <laughs> 개추해. 이거 아 클립 따가지고 보내주면 안 돼, 은혜한테? 바로 얼마 전에 사장님한테 차인 영상 보여줬었던 것 같은? 형 사장님한테 차였어?
아니, 그러니까 그게
하, 진짜 겁나 들이대더니 그럴 줄 알았다. 어? 여자들만 보면은 그냥 환장하더만.
아니 공파야, 너의 얘기를 이렇게 해봤자 방송 사람에서 맞는 믿는 사람이 없어요.
그 진짜 뭐 나나양님, 금사양님, 금이, 꽃가미, <laughs> 김은별. <laughs>
아니 공파야,
방송에서 그렇게 껴안을 때부터 알아봤어.
내가? 아 씨발년아.
<laughs>
공파야, 여기서 여자를 좋아하는 남자 스트리머 누가 봐도 너, 너랑 나 둘 중 한 명 선택하면 너야.
아이, 시청자분들이 과연 그렇게 생각을 할까?
어, 시청자분들 물어봐 그러면.
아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둘 다요라고 하잖아. 푸린 나오는데 유튜브에 한 명?
키키키 남자가 여자 좋아하고 여자가 남자 좋아하는 건 이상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아유 씨, 어떡하면 좋으니.
맞아, 여자 좋아하는 건 이- 이상한 게 아니지.
아 당연히 좋은 거죠.
어.
오히려 당연한 거지.
아니, 전 남자를 좋아해요.
<laughs>
<laughs>
아 족같네 진짜.
예.
집을 그냥 닦아버린대 씨발.
<laughs>
어떡해. 어, 악몽인가? 너 나 그만 좋아해라, 진짜. 개불쾌하다.
아니 예쁜 얼굴 보고 싶어서 나 와서 본 게 금이 얼굴밖에 없어.
뭐야. 뭐야, 뭐야. 미션 받았어, 야방에서?
아니 그냥 보고 싶다니까.
응, 난 너 보기 싫어.
응 그렇게.
야, 너나 나나 다를 게 없는데? 뭐가 다른 거야 진짜?
아 나는 그래도 전화라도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잖아.
Thank you.
틀어 빨리 틀어봐. 야 와 진짜 그저 그저 봐 영상본 왜 꺼 씨발. 야
<laughs> 영도하지 마. 아니, 앞으로 게임해야 되는데 무슨 영도야.
와 진짜 진짜 들어 여러분. 틸다는 성인이에요 그래도.
아니 씨발, 너 뒤졌다.
저랑 한 살 차이라고요 틸다는.
뭐요 뭐요 저랑 뭐요?
아홉 살 어린 여고생이랑 같이 한복 데이트.
했어, 데이트 했어요 한복 입고.
저는 꽃가미인 거 알고 나서 이렇게 데이트를 한다? 꽃가미랑 공팔이팔랑 지금 몇 개의 컨텐츠를 했어요 지금.
아니, 아 그거 우리 둘, 아니 추억을 만드는 거지.
노래도 같이 불렀어. 우리의 꿈이래. 그리고 전 진짜 기억합니다.
봐봐, 꽃가마 경찰 신고 번호는 일일이야. 자기 자신을 고소해야 되는데 지금 신고를 해야 되는데.
어, 요때 무슨 님이 무슨 멘트인지 기억 안 나요?
푸린씨,
맞아요! 저 꽃가미 좋아합니다! 반년 있다 꽃가마 좀만 기다려라! 내가 너 데려간다! 가미가
난 이제 구 개월, 나 구 개월만 존버 중이야 이제.
제 예?
공파야
어, 공파는 또 한국 원자온데 이러면서.
맞냐?
응원할게. 너의 그 개쓰레기 같은 마인드.
뭔 소리예요?
이 대사 누가 쳤습니까?
진짜 이때 이때 써먹으려고 빌드업을 지금까지 해둔 거야? 그러면 푸하고 바로 미만 적어봐봐. 왜 미자부터 나오는 건데 Alt 에프 사 밑에다가.
아니 이거는 이 새끼들이 이 새끼들이 저를
어? 봐봐요! 미만 쳐도 푸린 미자부터 나오는데 이게 논란 덩어리라니까 이렇게 따질 것 같으면?
아니 이거는 요 방송이 저를 망쳤습니다.
제가 들은 소문이 있어요.
네.
미성년자를 좋아하신다고.
네? 제가 토라도라의 타이가를 좋아한다는 거기서 간 건가요?
그래서 투디에서 더 이상 만족을 못하자 쓰리디로 넘어오셨다고. 오늘 그 중에 자기가 있다고. 맞아요?
네. 아닙니다.
그럼 오 개월 후에는 자기가 성인이 아니게 되는데.
개소 개소리 하지 마. 개소리 하지 마.
진짜. 음, 난 없어. 음, 응, 난 없어. 푸린 미자? 너만 있어. 공파미 없어. 아, 씨발, 어떻게든 논란 만들려고 <laughs> 개추해, 씨발.
씨발 죽었다 너. 오늘 게임 안 해.
<laughs> 아, 왜 그래, 씨발, 개추하게.
<laughs> 너.
약간 하회하시죠, 오늘.
그쵸?
그쵸? 하합시다.
그 죄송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금인이 꽃가님 관련 영상으로 변했던 계기가 있는 게 아니라요.
<laughs> 저거 뭐야. 아, 진짜.
그 죄송하지만 저는 보통 꽃감이랑 제가 컨텐츠를 열지가 않아요.
아, 진짜 채.
쫀득이가 관련돼서 쫀득이가 꽃감이를 부르는 거고요.
<laughs>
이제 그게 실습이다. 방송에서 뭔가가 엮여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자주 방송하고 뭔가 사실 그때는 조회수 때문에 좀 그런 식으로 많이 갔어.
그치.
어, 그럼 조회수 잘 나왔으니까.
그치.
진짜 뒤져요 진짜.
<laughs> 예, 얘기하세요.
네, 근데 이제 그때 막 우결 코인 저 아 씨발 계속 이러면 나도 또 우결 얘기 끊을 수밖에 없어.
음. 아, 안 한다! 안 한다고 저 물 마시고 있었어요, 방금은.
어, 사람들이 어쨌든 이 자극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좀 악영향이 끼친다. 그래서 이제 제가 여성분이랑 엮이고 이런 것들을 아예 하지 않습니다.
왜 푸린이 형이 걔네를 버리고 금이랑 꽃가미를 선택한 것 같으세요? 정반대구만. 누가 봐도 버려진 쪽이구만. 불쌍한 사람 여기 있는데 씨발 뭐 말을 그렇게 하세요. 이 사람이 바꾼 거 마냥.
아니, 아니 만개를 아구 아니 만개를 아구
아고이뻐가 핑맨을 고른 거고요. 만개가 이 형 질려다 갖다 버리고 다른 애들하고 노는 거고요.
아니 만개를 아구이뽀를 아직도 아직 아직도 잘 지내 아직도
금이도 곧 버리, 버릴 거예요. 그냥 어 씨발 푸린 다 푸린 다 빨았는데 씨발 하면서 쫀득이 형이랑 합방하러 갈 거예요. 그냥 냅두세요.
아직도 잘 지내요 걔네.
어? 게임할까 이제?
넌 뒤졌다.
<laughs>
생각보다 스트리머들이 근데 이런 것들을 방송에서 유튜브에 업로드를 요즘 아구이뽀랑 잘 안 놀고 있는 이유는 이것 때문입니다.
그치.
이러면서 올리는 것도 애매하고.
이번에 올리죠?
어. 그럴까요? 조회수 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쵸?
예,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죠? 음, 해명하게 그 사람이랑 왜 안 노는지에 대해서 해명하겠습니다.
어.
나쁘지 않은데?
제가 사실 일본 갔을 때, 아구이뽀랑 일본 갔을 때 아구이뽀 꼬셨거든요, 제가.
음. 아 진짜요? 어 그래도 둘이 일주일인가 사귀었잖아요, 사귀었잖아요 그때.
네. 그래요?
키스하는 사진 단톡방에다 뿌리고.
내가 그랬나? 아니, 야, 그 꼬셨다는 게 아니라요.
<laughs> 아니 이거 원했던 거 아니에요 이 그림?
제가 아니 씨발 욕 좀 나오게 하지 말아봐요.
<laughs> 아 내가 그럴 저 말 하나 때문에 이제 아구이뽀랑 키스했다가 헤어진 이유에 대해서 해명하겠습니다. 유튜브 쓸 수 있어.
안 쓸 거야 그거.
<laughs>
아니 요즘은 아구이뽀랑 그런 거 올리면 댓글에 잼민이들이 와가지고 아니 선 넘는다고 아구이뽀님 핑맨님 거 핑맨님 건데 이제 핑맨님 팬분들 와가지고 핑맨님 팬분들이 잼민이 와가지고 나한테 뭐라 한다고.
음. 그럼 대댓글로 얘기하세요. 저랑 핑맨이랑 다를 게 뭔데요? <laughs> 저도 아구이뽀 좋아할 수 있죠 하면서 대댓글 달아.
아니 별로 안 좋아해 걔.
어? 그냥 그 깔끔한데 그러면은?
아니 안 좋아한다고.
컨텐츠 하나는 맛깔나게 나올 듯. 여자 유튜버랑 스트리머 한 명 이렇게 소개팅 비슷한 느낌으로 이렇게 신청 받아서 데리고 와가지고 일 대일 데이트고 공포게임 하면서 컨텐츠 나쁘지 않지 않음?
음. 나는 너희처럼 인싸가 아니야. 나 어색한 자리를 난 못 버텨.
그럼 내가 진행시켜줄게. 왜냐면 이게 빌드업이 되는 거잖아. 나는 나를 좋아해주는 여성 스트리머는 없다. 나를 좋아해주는 여자 유튜버는 없다. 한번 보자. 있는지 없는지 신청 받아보자.
아무도 없으면 어떡할 건데.
존나 웃기지?
아, 씨새끼 저거.
어? 그러면은 그냥 내가 급하게 맥만 까만 씌워서 데리고 올게. <laughs> 어?
내 여자친구야.
제발 현생을 살아.
일본에서 육십만 원 주고 데려왔어.
치마밑이 너무 궁금하다 그러면 변태 같을까? 아니 그냥 구현돼 있는지가 너무 궁금해서.
얘가 이제 프리미엄이야.
그래서 구현돼 있어?
난 몰라.
봤잖아.
진짜 안 봤어.
진짜 거짓말하지 마.
진짜 맹세하고.
진짜 거짓말하지 마.
와, 아니 공파야.
진짜 거짓말하지 마. 봤잖아.
진짜 안 봤어.
거짓말.
맹세하고.
진짜 맹세.
진짜 맹세.
그럼 그때 땅바닥 왜 기어서 이러고 있었어?
내가 아니 공파야.
<laughs>
진짜 없는 말들 많이 만든다.
어?
저 그런 적이 없습니다.
땅바닥 청소 안 한 사람이 그날 왜 땅바닥 닦았어?
내가 언제.
<laughs> 아 내가 궁금한 거는 육십만 원짜리 값어치를 하는지가 궁금한데 한 번만 보면 안 돼?
네.
그냥?
아니 이게 이게 무슨 장면인지 알아요?
아, 제 알바예요? 아니,
토라도라 마지막 장면에서 타이가가
아니 이 새끼 맞박 그걸 떠나서 얘 이 맞박 왜 이렇게 길어요? <laughs>
아 컨텐츠 하나 하면 되겠다.
아 씨발 싫어.
그러니까 오늘은 암네시아를 하고 날 잡아서 공팔이팔 애니메이션 켜낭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상영이.
전 절대 안 봐요.
네.
마지막으로 보려고 노력했던 애니가 그렌라간이었거든?
아니키야 신다. 뭐 이나이 다케도 오레노 세나카니 고노무나니.
나 진짜 구 회까지인가 보다가 탈주했어 그냥.
이걸 몰라?
도저히 못 보겠더라.
너 고추 떼.
왜냐면 우리 친형이 진짜 맨날 나보고 그렌라간 안 보면 남자 새끼 아니 맨날 이지랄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고추를 떼라고.
그래서 보려고 노력했거든. 근데 십삼 화인가 십사 화인가 무슨 자기들만의 마을 딱 짓고 나서부터 너무 못 보겠더라. 재미없어서 안 봤어. 그냥 남자 안 하려고요.
그거 알아?
아, 알지. 아는데.
드릴은 일 초 전보다 일 초 후에가 조금이지만 더 앞으로 나아가.
아니 근데 아니 눈이 존나 눈이 진짜 존나 초점 없이 진짜 뭔가 그거 알아요?
사람은 그렇게 성장해 가는 거야. 드릴처럼. 하...
진짜 내가 어떤 말 해도 대화가 안 통할 것 같은 그 벽이 방금 느껴졌어. 씨발. 내가 잘못했어. 여주인공 저격총이랑 다 쏘는데 걔는 왜 드릴로 싸워야 돼? 그러니까 멀리서 총 쏘면 그냥 개발하는 거 아님?
너가 드릴을 무시하는구나. 너가 씨발 대가리에 드릴이 박혀서도 그 말을 할 수 있을까?
아니 대가리에 총 쏘면 되잖아.
우리나라에서 총을 구할 수가 없어.
<laughs> 아하, 오케이.
하지만 드릴은 당장 이마트에 가서 살 수가 있지.
<laughs> 내가 미안해. 아, 아 알았어.
내가 오늘 네 머리에 드릴을 갖다 대고도 네가 그 얘기를 할 수 있을까?
내가 미안해. 아, 님들 눈 좀 보세요. 무서워요. 자, 여러분들 오늘 합방 수고 많으셨고요.
이제 게임하겠습니다. 음, 이건 안 되겠어요. 이 십덕고문 이제 애니 안 보려고 눈 감을 때마다 옆에 물 놔두고 물 이거 머리 한 번 하고 어때 이제 애니 볼맛이 나? 이러면서 이제 한 번씩 이런 식으로.
저희 저희 한 시간 토크했는데 이제 좀 내죠?
네, 이제 게임하죠.
진짜 걔 야무지게 뽑았는데.
네, 게임하죠.
근데 암네시아 형 유튜브에서 좀 봤었는데 그거.